많은 사람들이 척추 디스크 협착증 하게 되면은 많은 부분이 비수술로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수술에만 의존했었다는 얘기죠. 근데 저는 선친도 뭐 한의사 선생님, 양의사, 한의사 다 하셨고 할아버지도 한의사. 저희 아버님이 허리병 때문에 그렇게 고생을 하셨던 걸 보고 삼십 년 전에 저는 결심을 해서 척추만큼은 내가 꼭 정복하자 이렇게 결심하고 연구한 끝에 수술하지도 않고도 얼마든지 디스크가 터졌던 탈출됐던 협착증이 됐던 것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을 개발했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육 개월 정도 치료하게 되면은 정상생활인데 전혀 지장 없게끔 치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바로 엠알아이로 미리 촬영을 해서 디스크가 있느냐 없느냐를 확인하고 그 환자를 잘 치료하고 난 다음에 팔로우업해서 나중에 그 육 개월 후에 그 사람의 치료율을 보고 에스씨아이급 논문으로 확인한 결과가 그런 것입니다. 디스크가 탈출되면서 디스크를 감싸고 있는 인대들이 있죠. 그게. 그게 찢어지거나 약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옆에 있는 신경을 눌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그러면 염증성이라 해가지고 염증 물질이 거기가 모여가지고 극심한 통증을 주게 됩니다. 그 물질을 우선 빨리 없애줘서 통증을 없애게 해주는 것이 핵기요법이라 해서 약과 또, 어, 그 핵기요법으로서 그 약을 드시면서 엠에스티라고 해가지고 동작침법, 움직이는 침법이죠. 직접 굳어진 근육에 침을 놔서 그 다음에 움직여가지고 기능을 개선시켜주게 되면은 굳어져 있던 근육이 풀어지면서 혈관을 꽉 쥐고 있던 게 풀어지면서 혈액순환이 되고, 그 다음에는 스스로 그 상처난 부분을 낫게끔 하려고 하는 우리 몸에 있는 자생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좋은 물질들이 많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통증도 빨리 없어지고 회복력이 강화가 되는 겁니다. 개선되는 거죠. 찢어지고 약해진 인대를 강화하는 양근요법을 또 합니다. 그래서 양근요법의 약을, 양근탕 위주, 위주의 약들을 드시면서 지금처럼 그 동작침이라든지 또는 약침이나 추나요법, 또 한방 물리치료, 한방 그, 어, 요법 같은 것들을 병행해서 스스로 낫는 회복력을 키워주죠. 그러면은 인대가 강화가 돼서 다시 탈출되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이미 뼈와 모든 조직이 퇴행이 되어 가지고 뼈의 강도도 떨어지고 또 거기에 자꾸 골극도 자라나가고 그 연, 주위에 있는 연조직이 점점 점점 손상돼 갈 때 이제는 노인성화되어 있는 거, 그것을 개선시켜주는 보골요법을 해주고 해서 척추체 자체를 근본적으로 튼튼하게 해주는 것이 자생치료법입니다. 추나란 것은 밀추 당길라면서 밀고 당기면서 삐뚤어진 뼈 관절을 맞춰주는 겁니다. 저는 이십오 년 전에 이러한 한국의 우리약의 고유한 의술을 동의보감에도 있는 이런 수기법을 찾아서 우리가 발전시켜야 되겠다 해가지고, 아, 제가 미국에는 chiropractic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chiropractic과 일본에는 정골요법이라고 해요. 접골사들이 뼈 맞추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수기법. 중국에는 추나요법이라고 하는 그 추나의 이 세 가지에서 우수한 그런 기법들을 장점만 다시 모아가지고 한국 사람의 취향에게끔 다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학회를 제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학회를 대한추나학회를 만들었고 제가 창설해서 이십 년간 학회장을 했죠. 그래서 십일 개 대학에 지금 한의과대학에 추나학 과목이 있고, 오히려 이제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인정을 해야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한국의 추나학을 소개해달라 해가지고 카이로프랙틱 세계연맹에서 초청해서 오 년 전에 제가 북경에 가서 발표도 하고 강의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정통 한의학의 한 치료법으로서 이 수기요법이 추나요법으로서 지금 자리를 잡았죠. 핵기요법이라는 얘기, 핵기요법에서 청파전 있고 청파 양근탕, 또, 어, 보골 양근탕, 아주 청웅바로, 청신바로 등, 어, 이름을, 어, 다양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그것이 뼈와 신경을 재생시켜서, 어, 염증을 없애주고, 어, 튼튼하게 해준다. 아, 그것은, 어, 천연물 신약으로 저 자생에 있는 약을 중심으로 해서, 어, 팔 년간 녹십자, 아, 제약하고 같이 연구를 해서 천연물 신약으로 지씨에스비 파이브를 가지고, 어, 신바로라는 캡슐을 만들었고, 어, 그것이 이마, 이미 지금 천연물 신약으로 시판도 되고 있, 있습니다. 구척이라든지 두충, 구척, 우술 등등의 약재를, 한약재를, 어, 가지고, 어, 천연물 신약을 만든 것이고, 어, 저희 병원에서는 그거의 그 원료를, 오리지널을 그냥, 어, 사용하죠.
한국에서 서양의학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의 컨퍼런스 같은 건 아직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습니다만은, 왜냐하면 서로의 마인드가 오픈 마인드가 안 되고 서로 배척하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마음이 닫혀진 상태에서 아무리 진실을 진실이라 하더라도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서양의학인 본고장인 유럽이나 미국이나 가서 서양의학으로 수술하는 전문의들한테 이 사실을 보여주고 그분들한테 같이 협진이나 연구를 리서치를 같이 하자고 제안했을 때 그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하면서 정말 수술 안 해도 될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이 있다면 우리가 배우겠다 해서 그분들은 직접 와서 연수를 하고 배워가지고 가서 그 기술을 가지고 그 환자들을 치료합니다. 치료 효과가 좋기 때문에 자꾸 의사들을 소개해서 보내주고 의과대학 교수들이 들어오고 지금도 러시아 의과대학 교수들이 네 분이 들어와서 이 주간 교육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시저 사나이 병원이라든지 척추 수술로 아주 유명한 그런 정형외과 의사들, 또 미국의 미시간 주립대학 정골의학대학 학장, 부학장, 정골협회 회장 이런 분들이 직접 와서 에머전시로 들것에 들어와가지고 못 걷는 사람 걸어다니는 걸 직접 엠에스티 해가지고 십오 분, 이십 분 만에 걸어다니는 걸 봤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러한 우수한 놀라운 치료법이 있으면은 우리 의과대학에서 받아들이겠다. 우리 가르쳐달라. 그렇게 해서 엠오유도 체결하게 된 것이죠. 미시간 주립대 의대 정골의과대학에서 우리하고 엠오유를 한 첫 번째 내용이 어, 자생의 엠에스티 동작치료법은 참 대단하다. 그렇게 아파서 쩔쩔매고 못 걷던 사람이 바로 이십 분 만에 걷는 그 메커니즘이 뭐냐, 그 원인이 뭐냐 이거죠. 그거는 설명을 한의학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걸 찾자. 그래서 그분들이 원하는 거는 미국의 보건원에서 미국 정부 돈을 연구비를 타서 자기들이 타겠다고 합니다. 그 돈으로 연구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 디스크 터지거나 탈출된 사람이 응급으로 와가지고 휠체어로 왔어요. 그러면 미리 피를 뽑는 겁니다. 우리 여기는 양한방 협진병원이니까 피를 뽑아놓고, 그리고 엠에스에이티 동작 치료를 한 뒤에 이십 분 만에 걸어다니면은, 그리고 걸어다니고 통증이 십에서 한 사 정도로 떨어지니까 왜 통증이 없어지냐? 그때 다시 피를 뽑아가지고 그 두 개를 여기다가 이제 냉동시켰다가 미국으로 보내면 미시간 대학에서 생화학교실에서 그거를 검사를 해서 어떠한 호르몬이 다시 만들어졌거나 통증을 제어하는 물질이 나타났을 거라 이거죠. 그 통증을 없애게 하는 그런 물질이 있는 거, 그거를 찾아서 논문으로 쓰고 그걸 세계에다 발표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동작침법에 대한 메커니즘이 밝혀진다는 거죠.
알자지라 방송에 가가지고 음. 직접 방송을 하면서 그 방송 중에 못 걷는 디스크 환자 치료해서 걸어다니게 했고, 그게 방송에 나갔어요. 나가고 사우디아라비아서부터 뭐 아부다비에서부터 난리예요. 막 연락 와서 무조건 병원 하자 그러죠. 그 다음에 카자흐스탄 갔더니 카자흐스탄 케이비에스, 카자흐스탄 브로드캐스팅 국영 티비에서 나왔어요. 거기서 하는데 직접 또 일 년 반 동안 못 걷는 환자, 칠십오 세 된 할아버지를 휠체어 태가지고 왔어요. 못 걷는 할아버지. 엠알아이 보고, 아, 내가 괜찮다, 하겠다. 그 의사들, 러시아 의사들 보는 데서, 카자흐스탄에서 보는 데서 치료해가지고 그 할아버지 걸어갔어요. 그게 또 카자흐스탄 방송에 나갔어. 카자흐스탄이 벌컥 뒤집어지니까 한국의 한의학이 이제 중국 한의학은 이거야. 한국의 한의학이 세계적으로 다 중동에서 이, 이집트 알 자지라 알 아자르 대학에서 교수들 모아놓고 그 자리에서 해서 중풍 못 걷는 거 바로 발 움직이는 거 했지. 그거 전부 다 그 교수. 이번에는 러시아 의과대학에서 전 러시아의 삼백 명의 교수들을 모아놨어요. 거기서 직접 강의하고 그 중에 있는 의사들 중에서 아픈 사람 나와라. 팔 못 올라가는 사람 frozen shoulder 치료해가지고 바로 그냥 만세 부르고 턱관절 입 안 벌어지는 거 벌어지고 다 보고 나니까 전부 거기다 병원 해달라는 거야. 전부 다. 닥터 나시리는요 부학장이에요. 미시간 주립대학 의대. 그는 oncologist인데 이분이 유럽에 가가지고 계속 얘기해서 날 우리 어디까지 예약을 했냐면 멕시코 가가지고 멕시코 장관이 초청해놓고 브라질도 다 해놔서 브라질에서도 다 장관 초청했는데 그거 다 못 가. 내가. 너무 힘들어요. 일 년에 몇 군데. 갔다 오면 보름 있다 또 가고 갔다 오면 쉬면 또 와서 또 가고 지금 내가 삼 년째 이러고 있다고요. 계속.